안녕하세요. 잔디찬 티비의 잔디찬입니다. 오늘은 여기 있는 빵들을 먹어볼 건데요. 저는 사실 빵이 더 관심이 있었답니다. 저는 피카츄가 나오면 좋겠네요. 띠부실에서. 일단 이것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픈. 아, 맛있겠네요. 띠부실은 어디 있죠? 어, 여기 숨어 있었네요. 어, 아저씨들도 참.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입. 음, 맛있네요. 성시, 성시. 짠! 다 먹었습니다. 이제 요걸 뜯어볼 텐데요. 케이크 나왔네요. 못생겼어요. 이제 얘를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피카 촉촉 치즈케이크. 아, 여기서 피카츄가 나와주면 좋겠네요. 일단 하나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띠부실을 숨겨놨네요. 여기다가 띠부띠부실. 어, 띠부띠부실. 띠부띠부실. 띠부띠부띠부띠부띠부띠부실. 음, 맛있네. 이제 얘도 오픈해보겠습니다. 얘는 안 망했으면 좋겠네요. 못생긴 걸, 저한테 못생긴 건 저한테 망한 겁니다. 아, 얘, 얘는 좀 그래도 낫네요. 이제 돌아온 고스트 초코 케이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띠부실을 공개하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신 띠부실 먼저. 띠부, 띠부, 띠부실. 어, 팬텀은 저도 알아요. 팬텀. 이름만 알아요, 대신. 이건, 이거는 다음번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고스트 초코 케이크도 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먹을 거예요, 대신. 이제 두 번째 띠부띠부실을 공개하겠습니다. 고스트 초코 케이크 두 번째 띠부띠부실. 과연 제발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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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코뿔소가 나왔어요. 코뿔이래요. 예쁘네요. 얘도 다음에 먹어보도록 할, 할 건데요. 어쨌든 띠부실이 가장 궁금합니다.
어, 내려놓고 이거를 띠보시를 공개하겠습니다. 나드라누 이렇게 세, 이렇게 다섯 마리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걸 아시나요? 전 팬텀밖에 <laughs> 알지 못해요. 제가 포켓몬에 대해선 아직 초보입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